지금 우리 팀 궁극기 게이지를 보세요. 평균 이상입니다 지금.
오오오.
아유, 아 조용히, 아 내 거, 아 멋있는 거 뺏어가지 마세요.
아.
<laughs> 와, 이거를 겐지 혼자서 루시우를?
오? 에, 겐지, 겐지.
아, 쓰리, 아, 아 잠시만, 씨, 아니, 아니, 내가, 아니 저 무릎에서 당신이지. 야, 니 스파이지 확실히 말해.
물음표.
뭐야 이거? 뭔데?
오!
아, 이거 이 정도? 어, 바로 바로 뽕까지?
뽕까지?
아, 아무도, 아, 아무도 없잖아.
아, 바로 뽕까지가 했잖아요.
아, 그 얘기만 꺼낸 거지.
혼자서 용검으로 해버린다면? 뽕검이 아닌?
여기서? 아, 부착을 당한다면? 아, 이러고 끝나, 씨. 어떡하네.
건너가지 않았나?
바로 뛰어버린다면?
우와! 오케이, 겐시우 진짜 좋습니다, 오늘.
<laughs> 요즘 어디 갔나 했더니 내 옆에 꼭 붙어있네. 어, 나 순간 메이플한.
<laughs>
어, 어, 뭐야, 루시우 좋은데?
이게 좀.
아이씨, 이러면은. 아, 잠시만.
오! 오.
아, 이거 지금. 아, 잠시만, 우리 거점 하나도 못 먹는 거 싫어하네.
어차피!
루시우는 어디 갔어요?
저 살아있어요, 살아있어요. 죽어 있어요.
솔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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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저 포커싱. 아, 루시우님 부조화 좀 꽂아보세요.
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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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 보자, 리퍼 보자, 리퍼 보자.
아,
아, 뭐야, 까비. heal up, heal up, heal up.
아, 루시우.
아, 이게, 이게 겐시우고.
아, 전혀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이해가 일도 안 가는데. 저 고삼 때 수학하던 기분인데 지금.
오.
아, 루시우님 어디 가셨어요 도대체? 아, 이거 차라리 솔저에서 제 옆에서 <laughs> 생시장 꽂아주시는 게.
오!
메르시, 메르시 한 번만 살게. 아, 겐시오 하지 마요. <laughs> 이거 뭡니까? 하나, 둘, 아, 타이어?
여기서? 겐지 장인 김규식이?
아, 피해주고.
아, 피해.
아, 루시우 어디 갔어?
메시컷.
아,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멋있는 거 가져가시는 것 같은데. 오리사로 궁극기 채워주고, 튕겨내기 다 튕겨주고.
오리사? 브리 부조화?
아, 살려주세요.
브리필!
겐지.
아, 이제 필 아니에요.
메르시, 메르시 잡으러, 메르시 잡으러, 메르시 잡으러, 메르시.
몇시? 오케이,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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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겐시우, 겐시우. 오, 왜 이렇게 많아?
오, 개 좋아, 개 좋아. 우린 질 거야.
갑자기?
루시우만 없었더라도 이.
우린 할 수 있어요.
어, 겐시오?
겐시우?
겐시오?
고!
아, 우린 것 같아.
나이스! 나이스!
아,
뭐야, 이거?
아, 이거 왜 자꾸 살리는데? 아, 잡아도 의미가 없어.
와, 얘는! 그냥 질풍참!
아, 부착해서.
나이스!
아, 어떡한데? 아.
와, 규식장인 김겐지, 나이스!
<laughs> 라스트 겐지, 라스트 겐지, 겐지.
한점필! 예, 루시인데! 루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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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뭐야, 없어! 어디 갔어?
<laughs> 뭐 하세요? 아, 저기요. 아, 이거 사천육백 점 힐러 장인이 뒤를 안 본다? <laughs> 혼자 브이알 끼고 게임하고 있네.
<laughs> 아, 김규식 팬분들밖에 없네. 음, 나 알아보시는 분이 없네.
아, 저기 제대로 놀아보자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저 알아보지 못하잖아요.
아니, 저격하려고 이름까지 바꾸고 오셨는데.
아, 뭔 소리예요.
아, 뭐야, 봤어요. 아!
어, 뭐야.
메딕! 아, 루시오는 부활도 못하고 부조화도 못하고 뽕도 못 주고. 아, <laughs> 죽어. 아, 뭐. 아, 빨리 그래. 아, 루시오 버리세요.
아, 아, 응.
뭐야 그거. 아, 메, 메르시 하세요 차라리.
아, 싫어요.
아, 공버프 꽂아두는 게 더 좋겠다.
루시우가 재밌어요.
아, 저한테 주먹으로 죽고 오면서.
아, 진짜, 진짜 겐지 보여줌. 진짜 뭔지 보여줌. 두 명이 흔들어 버린다면?
어허.
적진? 뭐야, 우리 겐지 어딨어?
아니, 왜 겐시운데 그거 도대체. 야, 너 그냥 네가 겐지잖아 지금.
<laughs> 아, 맞네.
진짜 그냥 겐시우 하고 있네. 어, 뒤에 붙어.
와! 지카라가!
아니, 뭐 하는 거야.
미르겠다, 그만!
아니, 그 겐시우 아니라고.
와, 이거 좋은데, 겐지우?
게임 하겠나? 아, 잠시만요. 루시오 어디 가셨어?
저, 저, 거기 있어요, 거기, 어, 도와, 도움, 도움, 도움.
아, 님 진짜 계속 혼자 놀래요?
<laughs> 이제 근데 딜메달 금이죠.
아, 당연하게. 아, 킬딜금에 삼, 사금이에요 지금.
제가 딜 은이에요.
뒤로 왜라고?
<laughs>
어떻게 이기고 있었노? 아, 우리 아나 또 죽었어. 잠시만. 아, 이거 못 가는데 이러면. 마지막에 역전한다. 야, 우리 아나 데리고 가야 돼. 우리 아나 데리고 가. 그만 좀 신나세요. 그만 좀. 아니, 아니 루시우가 맨날 맨 앞에 가 있어.
겐지장이.
아니, 그러면 루시우 하지 마시라고. 아, 왜? 아, 왜? 아, 왜? 뭐 했는데 나?
야, 이 형, 야, 이게 각이다. 이 영상 각이다. 과연?
나 뭐 했는데? 뭐 했는데? 뭐 했는데?
봐봐, 봐봐. 겐지, 겐, 루시오 계속 돌아다니면서 어그로 끌어주죠. 겐시우.
아, 루시우. 아니, 뭔데 이거 왜 나오는데?
<laughs> 야, 겐지장인 김규식이 고래갓을 끼얹었는데? <laughs>
아, 이제 루시오 파츠인데 이거?